아, 이렇게 해봐. 오, 가자. 아, 뭔가 내 패치된 거를 좀 느껴보려고 한 거 치고는 기존의 선술집이랑 똑같아. 이게 두 달이거든요, 두 달. 11월, 12월. 근데 피 관리가 안 될 것 같다. 아이씨. 결국 다 쳐맞네 이거. 아, 그래도 7댐은 안 맞을 거야. 6댐 정도 맞겠지. 그럼 P1 아끼는 건가요? 잠깐만, 질럿? 질럿 두 마리 죽여야 되는데. 그래야 7댐 안 맞는데. 두 마리 못 죽일 것 같은데 이거? 못됐다. 쓰레기 게임이다. 레기 게임.
업그레이드 완료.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광고 붙었어.
1stack이 모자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푸하.
아, 뿌르징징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와. 체력이 왜 반밖에 없죠?
업그레이드 완료.
29! 그파? 그거 해야 되나? 나와준 건 좋은데 저번에도 이거 해놓고 망했거든요. 나 이거 못 믿겠어. 딴 것도 나와야 돼 같이. 아, 근데 준 거를 거를 순 없지. 하다못해 48 할 거 하나만 더 나와도 할만해. 하다못해 파멸자라도 나오면은 약한 타이밍 버틸 수 있다. 유물은 오래 가야 되니까. 얘 뭔데? 와, 씨. 아, 체력.
명령을 내려라.
음.
뭘 할까요?
What?
예.
법이 아쉽구만. 정의 암기 좋긴 한데 좋긴 해. 애면도 발랐겠다. 정의 암기가 다다다다다 다 죽여. 아 근데 아직 48 할 거 더 찾아야 되는데 하다못해 저거라도.
군단이 자라난다.
어? 나왔다. 백봐라.
군단이 자라난다.
배신은 곧 죽음이다. 어둠이 꿈틀댄다.
어.
대기 중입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딜로 죽여. 감사합니다. 나가신 건가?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13,000? 13,000이면 할만해. 당연하죠. 패치했죠. 정상화 됐죠. 기가 막히죠.
계획 있으십니까? 우린 하나로 뭉쳤다. 현재 최대 출력. 신호 수신 중.
소환 성공. 역시 그거죠.
군단이 자라난다.
아,
업그레이드 완료.
31. 와. 암기님이 해주실 거야. 그렇지. Nice. What the fuck? 이런 미친 굴절 찍을걸.
명령을 내려라.
아니 말라시 개 같은. 오케이. 암기님이 해주셨다. 말라시 컷 해버렸죠? 태연 발라야겠는데? <laughs> 여기는 매직 저그라면서 저그 안 가고 토스 가는 거 봐. 저거 니값 못하네. 정양기 저거 개사기야.
우리가 전진하고
스킬만 3개 달려있음.
명령을 달라.
군단이 자라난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분수자요.
뭔 일 있으십니까? 네.
아. 응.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gasps> 나. 아니 업글. 이제 중포? 아, 태연에 보호막 달고 싶거든 사실. 내면 때문에. 파멸자가 있긴 하지만 사실 파멸자가 필요가 없어서 중폭 달 필요는. 이건 또 뭐야? 아, 영웅용기병 쓰잖아. 니가 판 말라시 여기 들어갔잖아. 내가 판 야그드라도 들어갔네. 내가 판 피닉스도 들어갔네.
하나 사소해. 해단해. 어어어어 잠깐만, 내면. 와씨, 잠깐만. 지냐? 와씨, 내면에 털렸네 이거.
배신자에게는 파멸뿐이다.
원래 이겼어야 됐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송신바람.
소환 완료. 짠!
태연. 태연. 뭐야 이거.
소환 성공.
나 강림 재구추.
역시 이 정도.
아하하하하. 갓 고추. 아니? 우와! 이거는 저격용 해야겠네요. 다 떴다, 다 떴다. 이 칼 번쩍번쩍 빛나는 거 봐라. 암기가 지금 얼마 안 돼. 47? 야그드라 좀 더 있어야겠네. 와, 데미지 봐. 미친. 데미지 어떻게 123? 날면 망령이 혼내줄 거야.
보고드립니다.
소환 완료. 짠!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테라진이 넘쳐 흐르기를.
<gasps> 아, 요거 다 집어야지. 또 강림. 매우 강림. 아주 많이 강림. 132. 다음에 동력원에 넘겨야겠다. 아, 이거 좀 센데?
하지만 정의 암기 쓱쓱싹싹 샥슉샥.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으면.
아, 암기가 죽지 않아요. 다크 템플러를 추방한 토스. 다템에게 참교육 좀 당해봐라. 따이! 네루드. 나루드 지금 당장은 필요는 없고. 아, 이쪽에 충전 들어갔네. 수정. 암흑기사 개 많은 거 봐. 변수는 차단하는 것. 내 우승인가. 지상은 깨끗이 정리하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쓱싹! 프로토스 최고의 청소부다. 여긴 마치 범부들의 싸움. 뭐? 추진력. 하지만 변수 없죠? 자, 마지막이다. 아, 왜 안 나와? 아, 뭐야.
군단이 자라난다.
어디 갔냐? 그래. 80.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아니, 수정 자체가 안 나오는데?
군단이 살아난다.
됐다. 갑시다. 아, 여기도 7만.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나도 좀 우승 좀 하자. 우승하기 너무 힘들다. 억까도 당하고 악기도 많고. 이때 우승 안 하면 언제 하는데. 우승해야지. 또 우승 못해서 푸딩이 또 폐지주으로 갑니다. 잘못하면 폐지주으로 가는 수가 있어요. 암흑기사, 와, 106마리 많이 넣었죠. 그파 호위 유물수호자 let's go. Nice.